당진에서 추진되고 있는 지역 첫 수산물 위판장 설치가 중단될 상황에 놓였습니다. 당진 수협이 기존의 입장을 바꿔 설치 반대에 나선 건데 이유가 뭔지 취재했습니다.
태안군을 방문한 김태흠 충남도지사가 가로림만 해상교량을 반드시 건설해 서해안에 한국판 골드코스트를 완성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안면도 관광지 개발도 차질 없이 추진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서산시가 성연면 하천 기름 유출 사고와 관련해 해당 업체를 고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서산시는 약 사천 리터의 기름이 유입된 걸로 보고 피해 최소화를 위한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예산에서 대마를 몰래 키우고 섭취한 태국인 두 명이 구속됐습니다. 이들은 앞서 출국한 지인으로부터 건네받은 대마를 공장 기숙사 화분에서 재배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당진에서 지역 첫 수산물 위판장 설치가 추진되고 있는데요. 갑자기 없던 일이 될 수도 있게 됐습니다.
네, 위판장 운영 주체인 당진 수협이 기존의 입장을 바꿔서 설치 반대에 나선 건데요. 당진시는 당혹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한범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국가어항인 당진 장고항. 당진시가 당진 수협의 요청을 받아 이곳에 지역 첫 수산물 위판장 설치를 지난해부터 추진하고 있습니다. 시민들이 오징어와 꽃게 같은 수산물을 신선하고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도록 하겠다는 취지입니다. 정부 공모에 선정돼 수산물 위판장과 처리 저장시설 조성을 위한 예산 칠십억 원을 확보한 상황. 이달 첫 삽을 떠 올해 안에 준공하겠다는 게 당초 계획입니다.
서산이나 태안처럼 당진 시민에게 저렴하고 신선한 수산물 먹거리를 제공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지 그걸 위해서 첫 번째로 이 사업을 시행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동안 위판장 설치에 적극적이었던 당진 수협이 지난 삼월 새 조합장 취임 이후 반대에 나섰습니다. 가장 큰 이유로 든 건 항구 수심. 당진은 어종과 어획량이 부족해 다른 지역에서 잡은 수산물을 들여와야 하는데 장고항은 수심이 이 미터에 불과해 대형 선박 접안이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단기간 내에 해결하기는 쉽지 않은 그런 상황이고요. 오징어 운반선이나 이런 것들은 아주 적은 것들이 이십팔 톤 확인을 한 결과요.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사실은 간조 전후로는 아예 출입이 불가능한 거예요.
또 지난해 업무 협약을 맺은 태안 어획물 운반선 협회가 최근 무리한 요구를 해왔다고 전했습니다. 위판 단가를 최소 태안 신진항 수준으로 맞춰주고 판매 이후 남은 물량은 수협이 모두 사달라고 했다며 이럴 경우 적자가 날 게 뻔하다는 주장입니다.
저희가 그분들 말을 믿고 수십억 이상의 자금을 투자를 해서 시설을 해놓고 그런 유지관리비나 인건비를 고스란히 당진 수협이 부담을 다 떠나야 되는 상황이 돼버리는 거죠. 문제가 큰 거고요.
당진시는 충남은 물론 경기도와 인천, 전북 지역 모든 수협 위판장이 흑자를 내고 있다며 왜 미리 적자를 걱정하는지 이해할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수심 문제와 관련해선 추가 확보 방안을 대산지방해양수산청과 검토하고 있고 국비 지원을 못 받으면 시비라도 투입해 해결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육상으로 어획물을 옮기는 방안도 있다며 운반 관련 예산으로 해마다 십억 원을 지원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전임 조합장님께서 지난 삼 년간 추진해온 것을 이렇게 한 달밖에 안 되는 기간 내에 포기하려 한다는 것은 도저히 납득하기 어려운 상황이 되겠습니다.
당진 수협은 다음 달 초 대의원 총회를 열어 위판장 설치 여부를 최종 결정하겠다는 방침. 위판장 설치가 무산될 경우 확보한 예산은 모두 반납 절차를 거치게 됩니다. 헬로티비 뉴스 한보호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김태흠 충남도지사가 가로림만 해상교량을 반드시 건설해 서해안에 이른바 한국판 골드코스트를 완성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민선 팔 기 이 년차를 맞아 시군을 방문하고 있는 김 지사는 이 일 태안군을 찾아 이 같은 충남도의 구상을 내놨는데요.
위원회가 구성됐는데 연내에 정부 사업을 추진할 수 있는 법적 근거를 마련해서
태안군도 현장 브리핑을 통해 김 지사에게 가로림만 해상교량 건설 추진의 필요성을 설명하고 예비 타당성 조사 면제를 요청했습니다. 김 지사는 또 안면도 관광지 개발과 관련해 골프장과 부대시설 조성 절차가 진행 중이라며 차질 없이 추진하겠다고도 덧붙였습니다.
순환형 광역 교통망을 현 위치에서
서산시가 지난 이십구 일 발생한 테크노밸리 내 절삭유 유출 문제 해결에 나섰습니다. 서산시는 일 일 긴급대책회의를 열고 기름 유출에 따른 주민 피해 최소화를 위한 대처 방안을 논의했다고 밝혔습니다. 서산시는 약 사천 리터의 절삭유가 성현천으로 유입된 것으로 보고 있으며 방제뚝을 설치하고 농업용수 사용을 금지했습니다. 또 우수관로를 청소하고 절삭유 취급업체 점검을 추진할 예정이며 절삭유를 유출한 자동차 부품업체는 고발한다는 방침입니다.
예산에서 대마를 몰래 키우고 섭취한 태국인 두 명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예산경찰서는 이일 마약류 관리에 관한 법률 위반 등의 혐의로 태국인 두 명을 구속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들은 지난달 십이일에서 이십육일 사이 자신들이 일하는 공장 기숙사 화분에 대마 열네 그루를 재배하고 섭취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두 명은 앞서 출국한 지인으로부터 대마를 건네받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충남교육청이 도내 전체 중학교에서 충남형 자유학기, 진로 연계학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현장에서 어떻게 운영되고 있는지 충남교육청 교육과정과 김김애 장학사 전화 연결해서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저는 충청남도 교육청 교육과정과 장학사 김김애입니다.
예, 아, 장학사님 먼저 충남형 자유학기, 진로 연계학기 이게 어떤 건지 좀 소개 부탁드립니다.
충남형 자유학기 진로 연계학기는 이천이십오 학년도에 전면 시행되는 이공이이 개정 교육과정 고시에 따라 충청남도 교육청이 이를 선제적으로 준비하기 위해 이천이십삼 학년도부터 적용하는 교육과정입니다. 충남형 자유학기 진로 연계학기는 학생들이 스스로 장래 희망을 찾고 지속적인 자기 성찰을 할 수 있도록 충남 전체 중학교를 대상으로 운영하며 학생 주도적 수업, 즐겁게 배우는 수업, 생각하는 힘을 길러주는 수업 운영으로 학생의 발달 단계를 고려한 성장 중심의 교육과정입니다.
네, 그러면 현장에서는 구체적으로 어떻게 적용이 되고 있는 건가요?
충남형 자유학기는 중학교 일 학년 한 학기 동안 일제식 지필평가를 실시하지 않고 지식 경쟁 중심에서 벗어나 학생 주도형 수업과 이와 연계한 과정 중심 평가를 실시하고 진로 탐색 활동, 주제 선택 활동, 예술체육 활동, 동아리 활동의 자유학교 활동을 백칠십 시간 이상 운영합니다. 충남형 진로 연계학기는 정기고사를 실시하고 중고등학교 교육과정 연계성 강화와 자유학기를 통해 그린 꿈을 완성하기 위해 삼 학년, 특히 삼 학년 이 학기 고입 전형이 끝난 이후에 진로 연계 교육을 운영하는 겁니다.
네, 충남교육청이 충남형 자유학기 진로 연계학기 안정적 정착을 위해 앞으로 그럼 어떤 지원을 하는지도 궁금합니다.
충청남도 교육청은 모든 중학교로 찾아가는 운영지원 활동, 자유학기 연계학기 편성운영 도움자료 개발 보급, 일 대일 교사 맞춤형 수업 지원, 교육공동체 역량 강화 연수, 동영상 제작 보급, 운영 예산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충남교육청 교육과정과 김김애 장학사였습니다.
충남 지역 야산을 돌며 불법 도박을 한 일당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충남경찰청은 지난 삼월부터 두 달간 당진과 서산, 예산 등 지역 야산에서 천막을 치고 도박장을 운영한 조직폭력배 등 여섯 명과 참가자 오십 명을 검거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들은 단속을 피하기 위해 심야 시간 인적이 드문 야산 십여 곳을 미리 정해 매일 다른 장소에서 억대 판돈을 건 채 화투 도박판을 벌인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경찰은 도박장 운영자 세 명을 구속하고 현장에서 압수한 일억 원 가운데 범죄 수익금 육천만 원을 몰수할 예정입니다.
이일 오전 영 시 오십 분쯤 청양군 화성면의 한 양계장에서 불이 나 삼십 분 만에 꺼졌습니다. 이번 화재로 육십 대 양계장 주인이 얼굴과 팔에 이 도 화상을 입고 병원으로 이송됐습니다. 또 양계장 세 개 동이 불에 타는 등 일억 삼천여만 원의 재산 피해도 발생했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 중입니다. 충남 산림자원연구소 이전을 놓고 청양군과 태안군, 보령시의 경쟁이 가속화하고 있습니다. 먼저 청양군은 일 일 군청에서 충청남도 산림자원연구소 청양군 유치 추진단 출범식을 열고 본격적인 활동에 들어갔습니다. 이에 앞서 태안군은 지난 삼월 산림자원연구소 안면도 유치를 위한 범군민추진위원회를 구성하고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보령시도 지난 일 일 문예회관에서 산림자원연구소 유치 염원 결의대회를 여는 등 연구소 유치에 본격 뛰어든 상황입니다. 충남도는 오는 십일월 산림자원연구소 이전 후보지 선정 용역을 마친 후에 최종 후보지를 결정할 방침입니다. 공간정보산업협회 홍성지회가 산불로 피해를 본 가구를 대상으로 토목 설계를 지원합니다. 지원 대상은 이번 산불로 주택과 창고 등이 전소돼 신축을 희망하는 가구이며 농지 전용과 개발 행위 시 필요한 설계를 무료로 받을 수 있습니다. 신청을 희망하는 가구는 홍성군 허가건축과 또는 설계에 참여하는 설계사무소 여섯 곳에 연락하면 됩니다. 충남도가 지역 내 모범 장수기업을 모집합니다. 신청 대상은 삼십 년 이상 등록된 제조업과 지식서비스업 관련 업종으로 최근 삼 년간 열 명 이상을 고용한 기업인데요. 평가 기준은 장기 고용 유지와 사회적 책임, 직원 복리후생 실천과 핵심 기술 보유 등입니다. 모범 장수기업에 선정된 업체는 경영 안정 자금 금리 우대 혜택과 지방세 세무조사 삼 년 유예, 해외 판로 개척 등의 혜택 등이 제공됩니다.
뉴스 마칩니다. 고맙습니다.